원장이야. 내가 요즘 후굴 특강 하고 있잖아. 이렇게 허리 제끼는 막 이 유연성을 하고 있는데 니네한테 하면 좋을 것 같은 연습법이 있어서 영상을 막 찍으려고 그러는데 언니가 미국에 살거든? 언니한테 페이스톡이 온 거야. 그래갖고 전화를 받고 막 얘기를 하는데, 야, 내가 요즘 손목 터널 증후군이 어쩌고 저쩌고 어깨가 아프고 그래서 병원 예약을 했어. 이래서 내가 한 10분 정도 운동을 가르쳐줬는데 너무 괜찮다는 거야. 자기가 이걸 하니까 야, 바로 안 아픈 것 같아. 너무 좋아. 이런 얘기를 하길래 말린 어깨와 거북목에 <laughs> 좋은 연습법, 이것도 다 후굴하고 똑같아. 내가 가르치는 후굴 유연성은 특히 성인은 허리 쪽 요추를 건드리는 것보다 여기 흉추 쪽이랑 요 경추 쪽을 내가 더 많이 쓰라고 계속 다른 컨텐츠에도 설명을 해놨잖아. 이 연습법을 내가 다른 영상으로 찍어놓은 게 있기는 한 것 같은데 기억은 잘 안 납니다. 어깨가 내려간 상태에서 양손을 주먹을 쥐어서 검지를 위로 딱 치켜 세울 거야. 얘가 옆구리 쪽에서 갖다 붙이고 붙이고 몸보다 약간 나간 상태, 요렇게 보이는 상태, 요 상태에서 허리를 까면 안 된다. 내려주고 여기서 하나 오고 오고 셋 오고 넷 오고 기다릴 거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하나 오고 둘 오고 셋 오고 넷 오고 다섯 번째 기다려. 둘, 셋, 네 번. 그 다음에 이 팔꿈치끼리 뽀뽀한다는 느낌으로 하나, 둘, 셋, 네 번 하고 기다려. 요 팔꿈치가 요렇게 있지. 자, 주의사항이 있어. 엉덩이가 이렇게 빠진 사람들은 집어넣고 해야 된다. 이렇게 빠진 전방경사로 이렇게 쏟아진 사람들은 하면 안 돼. 여기서 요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연습해야 돼. 하다 보면 자꾸 이렇게 될 거거든. 이렇게 하면 안 돼. 엉덩이를 집어넣은 상태에 여기서 팔꿈치만 살짝 뒤로 가지고 엄지 위로, 엄지가 위에 있어야 돼. 여기서 손바닥, 여기서 손바닥. 손은 배꼽 정도의 높이라고 생각하면 된다. 여기서 요렇게 갈 거야. 하나, 둘, 자극점은 날개뼈 두 개가 서로 만난다는 느낌으로 요렇게 움직이고 뒤로 갔을 때 하나, 둘, 셋, 네 번 후 하고 기다릴 거야.
자, 요 상태가 어깨가 말려 있는 사람들 있잖아. 말려 있는 사람들은 폴드브라를 하면 이렇게 들어오거든. 얘를 요렇게 열어주는 동작에서는 이게 뒤로 넘어가는 동작. 자, 머리로는 이해를 해. 어깨를 열고 갈비뼈를 후 닫고 알라스콘이 나와야 하는 걸 머리는 아는데 등에서 잡아주는 근육이 없으니까 어깨가 자꾸 앞으로 쏟아지는 거야. 이게 생각으로 어깨를 연다고 안 되는 거야. 여기는 이렇게 운동을 하면 여긴 짧아지고 짧아지면서 근육이 커지고 여긴 스트레칭이 되면서 길어지는 거잖아. 어딘가가 짧아지면 어딘가는 길어지는 건 거지. 뒤도 마찬가지. 어깨가 말렸으면 스트레칭을 해서 쭉 늘려줘서 근육이 늘어지게 하면 안 되고 뭔가 후방에서 힘을 줘서 꽉 잡을 수 있는 형태를 만들어서 뒤에 근육이 강해져야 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어깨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뒤에 있는 근육이 힘이 세지니까 이게 딱 뒤로 가서 달라붙을 수 있는 건데, 이거를 맨날 힘드니까 마사지만 받고 뭐 롤러 같은 걸 맨날 문대주고 그래서 근막만 풀어주고 근육을 계속 늘어뜨리면 그때 할 때는 엄청 시원하지만 지나고 나면 더더더더더 말리면서 더더더더더더 힘이 없고 더더더더더 손도 저려요, 어깨도 저려요, 팔도 안 올라가요, 이런 상태가 되거든. 무조건 팔다리가 저리거나 손목이 저리거나 아니면 어깨가 안 올라가요, 이런 사람들은 이 운동을 하면 정말 직방이야. 폴드브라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어깨가 이렇게 말려있는 친구들 승모가 올라가고 이 친구들은 내리고 하는 거 마사지로 풀으면 그때 당시만 시원하고 그 이후에는 전혀 개선이 안 된다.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한다? 등 날개뼈 있는 데 쪽에서 힘을 만들어서 얘가 잘 잡을 수 있게 운동을 해주면 좋아진다. 이 연습법은 아우 자세 내 키가 크니까 안 보인다. 이 연습법은 있잖아, 소도구도 필요하지 않고 그냥 아무 때나 언제든지 그냥 혼자 서서 편하게 편하게 할 수 있어. 8개, 8개, 8개 요 한 덩어리를 하루에 3세트. 선생님 그 다음엔 어떻게 해요? 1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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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개, 15개, 15개. 이렇게 세트 수를 점점점 횟수를 늘려서 가면 정말 거짓말처럼 상체가 굉장히 좋아져. 전공생 같은 경우에는 양손에 모래주머니 같은 거 있잖아. 중량. 잠깐만. 네, 조금 더 효과를 보고 싶은 사람들은 이렇게 중량 있지. 요 중량, 나는 이게 한 5kg 정도 되는 거, 아니 5kg란다. 500g? 1kg인가? 이런 거 있거든. 요런 거를 손목에 이렇게 채워주고 요렇게 연습해도 훨씬 도움이 되고, 이거 채우는 것도 귀찮잖아. 그럴 경우 그냥 손으로 잡고서 그냥 들고 해도 훨씬 도움돼. 요렇게 손으로 들고 요렇게 요렇게 연습하면 훨씬 도움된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굉장히 쉬워요. 내가 가슴 여는 후굴 연습은 이거 찍고 좀 괜찮은 것 같으면 다시 또 찍을게.